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 보겠습니다. 에스더서 9장 29절부터 10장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760페이지에 있습니다. 9장 29절부터 10장 3절까지입니다. 구약성경 760페이지에 있습니다. 네, 그럼 다 찾으신 줄 알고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비하일의 딸 왕후 에스더와 유다인 모르드개가 전권으로 글을 쓰고 부림에 대한 이 둘째 편지를 굳게 지키게 하되 화평하고 진실한 말로 편지를 써서 아하수에로의 나라 127 지방에 있는 유다 모든 사람에게 보내어 정한 기간에 이 부림일을 지키게 하였으니 이는 유다인 모르드개와 왕후 에스더가 명령한 바와 유다인이 금식하며 부르짖는 것으로 말미암아 자기와 자기 자손을 위하여 정한 바가 있음이더라. 에스더의 명령이 이 부림에 대한 일을 견고하게 하였고 이 일이 책에 기록되었더라. 아하수에로 왕이 그의 본토와 바다 섬들로 하여금 조공을 바치게 하였더라. 왕의 능력 있는 모든 행적과 모르드개를 높여 존귀하게 한 사적이 메대와 바사왕들의 일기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유다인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의 다음이 되고 유다인 중에 크게 존경받고 그의 허다한 형제에게 사랑을 받고 그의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며 그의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더라. 아멘. 오늘은 온 세상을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국경일이 총 몇 번이나 있는지 아십니까? 국경일 하면 3.1절이 있고요. 그리고 7월 17일인 그 제헌절이 있습니다. 그리고 8월 15일 광복절이 있고요. 그리고 10월 3일 개천절이 있습니다. 또 10월 9일인 한글의 날이 있는데요. 이렇게 총 대한민국의 국경일은 총 5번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은 국경일이 몇 번이나 있을까요? 네, 미국은 한국하고는 조금 다르게 인물을 굉장히 중시하는 그러한 나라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 국경일을 한번 보니까 이 마틴 루터 킹 주니어 데이가 처음 이제 2월 달에 시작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President Day, 네, 워싱턴 대통령을 기념하는 그런 날이죠. 그리고 Memorial Day가 있고 Independence Day가 있습니다. 그리고 Columbus Day가 있고 또 Veterans Day가 있습니다. 군인들을 기리는 날이죠. 그리고 올해 그 2021년도에 제정 새로운 국경일이 있는데 Juneteenth라고 그 노예 해방일, 아마 그 노예 해방일을 기념하는 그 기념일이 최근에 이렇게 제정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니까 국경일이 총 7번 정도, 네, 미국은 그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여러분, 이 국경일은 이 역사적으로 굉장히 뜻깊은 날을 기념을 하기 위해서 법률로 이렇게 정한 그러한 경사스러운 이러한 날입니다. 이처럼 국경일을 제정하는 이유는 한 나라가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을 기억하고 이 그들만의 가치를 다른 사람들과 또 그리고 후손들에게 공유하고자 하는 그러한 의도로 국경일을 제정을 하는 것이겠죠. 근데 오늘 이 본문 말씀, 우리가 이제 에스더서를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요. 에스더서의 이 마지막을 보면 이 페르시아 제국의 유다인들의 절기인 부림절이 공표되는 이러한 놀라운 일이 지금 본문 말씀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이 유다인들을 위해서 공표한 이 제정, 이 부림일이지만 페르시아 이 전체 제국에 공표했다라는 것은 굉장히 놀라운 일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우리가 미국 땅에 살고 있는데 미국에 살고 있으면서 소수민족인 대한민국의 독립을 했던 8월 15일 광복절을 국가에서 전체적으로 공표를 했다. 이건 굉장히 불가능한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페르시아라는 큰 대제국의 소수민족인 유다인들이 기억해야 할 부림절을 이 국가가 전체적으로 공표를 해줬다라는 것은 대단한 일입니다. 그렇다면 이 대단한 일이 인간이 했다라고 생각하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잖아요. 그죠? 하나님이 여전히 그들 가운데 계셔서 그들을 보호하신다라는 사실 때문에 이렇게 이 유다인들을 위한 부림절이 공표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보면 유다인들은 포로로 잡혀온 사람들입니다. 남의 나라에 이렇게 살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당신의 백성을 다스리시고 보호하신다라는 그 진리를 이 공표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로서 이 에스더서가 이게 마무리가 되는데요. 이 에스더서의 이 마지막 장을 우리가 함께 보면서 그렇다면 우리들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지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온 세상을 다스리는 가운데 우리는 세상을 향한 이 구원의 메시지를 우리가 전해야 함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교훈을 얻을 수가 있는데요. 29절과 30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비하일의 딸 왕후 에스더와 유다인 모르드개가 전권으로 글을 쓰고 부림에 대한 이 둘째 편지를 굳게 지키게 하되 화평하고 진실한 말로 편지를 써서 아하수에로의 나라 127 지방에 있는 유다 모든 사람에게 보내어. 여러분, 앞선 이 9장 20절에는 첫 번째 편지가 발송이 되었습니다. 그 이 모르드개가 페르시아 제국에 사는 이 모든 이 유다인들에게 부림절을 지키라는 편지를 첫 번째로 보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편지를 지금 이렇게 보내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인데요. 첫 번째 편지는 이 모르드개가 썼는데 두 번째 편지는 왕후 에스더와 모르드개가 함께 썼다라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두 번째 편지에 왕후 에스더 이름을 먼저 이렇게 기록한 것을 보면 왕후의 권위가 담긴 편지임을 그렇게 강조하고자 한 것인데요. 모르드개가 1차 편지를 썼고 그리고 왕후 에스더가 왕후의 권위로 2차 편지를 보냄으로써 이 부림절을 지키는 것이 유다인들에게는 얼마나 중요한지를 그렇게 깨닫게 하고자 하는 의도였습니다. 그런데 편지의 내용에 보면 화평과 진실로 쓰여졌다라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 여러분, 이 화평과 진실, 이 두 단어가 상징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성경에 보면 이 피스라는 단어와 이 truth라는 단어는 성경에서 굉장히 중요한 주제를 다룰 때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온 인류가 추구해야 되는 이상을 말할 때 쓰는 단어입니다. 추구해야 하는 이상이라는 이 말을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 세상은 이렇게 피스와 truth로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죄악에 된 그러한 세상에 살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반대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것이겠죠. 세상은 여전히 미움과 전쟁 그리고 거짓과 이 속임으로 가득 차 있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에스더서 이 앞장의 내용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이게 정리를 해서 생각을 해보면 하만이 유다인들을 몰살하려고 이 조서를 내렸을 때에 그때 평화가 사라졌습니다. 3장 15절 말씀을 다시 보면 수산성은 어지럽게 되었다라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모르드개와 유다인이 옷을 찢고 베를 입으며 재를 무릅쓰고 대성통곡했다라고 4장 1절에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평화가 사라져버린 이 배경에는 하만의 미움과 그리고 속임, 거짓이 있었는데 하만이 유다 민족을 죽이고자 할 때 왕께 보고를 했다라고 우리가 기억을 하고 있죠. 왕께 보고를 할 때 어떻게 보고를 했었죠? 생각을 해보면 유다인들이 미워하는 그 마음 때문에 3장 8절에 보면 유다인들이 법률이 만민의 것과 달라서 왕의 법률을 지키지 않는다라고 그렇게 거짓을 보고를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후에 에스더와 이 모르드개의 대활약 덕분에 거짓이 밝혀지고 유다인들은 다시 평화를 이렇게 되찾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기반으로 해서 에스더와 이 모르드개는 화평과 진실에 대한 말로 편지를 쓰고 있는 것이죠. 더 이상은 미움과 거짓, 이 속임이 아니라 과거보다는 더욱더 평화롭고 그리고 진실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었음을 유다인들이 기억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에스더와 이 모르드개는 전 유대인들이 자신들의 그 생존은 물론이고 자신들의 그 자손들까지도 생존을 위해서 금식하고 부르짖는 이 날, 이 부림절을 기억하며 지키며 살 것을 다시 한번 그렇게 상기시켜 준 것입니다. 31절과 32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한 기간에 이 부림일을 지키게 하였으니 이는 유다인 모르드개와 왕후 에스더가 명령한 바와 유다인이 금식하며 부르짖은 것으로 말미암아 자기와 자기 자손을 위하여 정한 바가 있음이더라. 에스더의 명령이 이 부림에 대한 일을 견고하게 하였고 이 일이 책에 기록되었더라. 이후 유다 민족은 하나님의 그 은혜로 자신들이 구원받았다라는 그 기념하기 위해서 부림절기를 지키며 오랜 세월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살아가는 그러한 민족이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예루살렘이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멸망을 당해서 포로로 끌려온 그러한 이스라엘 민족이 되었었습니다. 이 부림절이 페르시아 제국 전체에 선포됨으로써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 가운데서 살아서 역사하시고 그들을 보호하신다라는 그 사실을 확증하고 있는 그러한 대목입니다. 여러분, 이는 하나님이 온 땅의 주인 되시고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도 언제든 당신의 자녀를 보호하고 구원하신다라는 그러한 뜻입니다. 즉 하나님의 복된 소식을 듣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의 길이 열린다라는 그러한 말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이 무엇이 되어야 한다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의 이 구원의 소식을 세상 사람들에게 우리들도 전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복음의 메시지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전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에 있는 오래전에 있었던 구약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스스로 깨달았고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당시 유다인들이 이 페르시아 제국에 살면서 절기를 지키는 동안에 이 절기를 지킬 때에 주변에 있는 이방인들이 이들에게 왜 절기를 지키냐라고 그렇게 묻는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때 그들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그 구원의 역사, 그 날을 우리가 기리며 기억하며 나아가야 된다라고 그들에게 그 복음의 메시지를 전하며 살았을 것입니다. 해를 거듭하면 거듭할수록 부림절기를 지키는 것이 굉장히 강조되었을 것이고요. 그리고 이방인들을 스스로가 어쩌면 복음의 메시지를 듣고 살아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고 믿고 따르는 그러한 역사들도 일어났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여러분, 우리도 우리 주변에 믿지 않는 많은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혀있던 그 벽을 허물으시고 평화와 진리를 깨닫게 해주신 그 이름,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며 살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하는 이 복음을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리고 우리와 함께 또 연합하는 역사가 지금 우리가 살고 이 땅에도 일어나야 되는 줄 믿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온 세상을 다스리는 가운데 우리를 위해서 우리는 세상을 향해 이 구원의 메시지를 전하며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영원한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데요. 10장 1절과 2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그의 본토와 바다 섬들로 하여금 조공을 바치게 하였더라. 왕의 능력 있는 모든 행적과 모르드개를 높여 존귀하게 한 사적이 메대와 바사 왕들의 일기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하수에로 왕이 본토뿐만이 아니라 섬들에게 조공을 바치게 했다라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 강력한 힘을 가진 군주임을 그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 중요한 사실은 이 강력한 군주를 묘사하고 난 이후에 그 다음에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을 언급을 하고 있는데 그가 바로 유다인 모르드개였습니다. 그를 높여 존귀함을 받았다라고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는 페르시아 제국의 이방인 출신인 이 모르드개의 위상이 높아졌다라는 것을 역사적으로 강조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의 위상과 영광이 진정한 영광이었음을 후대에 전하려고 하는 그러한 의도가 담겨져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영광이라고 해서 다 같은 영광이 아니죠. 어떤 영광은 잠시 반짝하다가 사라지기도 하고요. 또 어떤 영광은 처음에는 영광스러웠는데 나중엔 굉장히 추해지는 그러한 영광도 있습니다. 에스더서를 보면서 우리가 느꼈던 것은 하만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그 대표적인 인물이라고 우리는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만도 보면 소수민족의 출신이었습니다. 페르시아 제국에 있는 소수민족으로 어쩌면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총리까지 올라오는 그러한 위치까지 올라왔다라고 생각하면 성공한 인물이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잠시 영광의 자리에 그도 자리에 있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아첨과 그리고 온갖 이 인간적인 악한 방법으로 인해서 그 자리를 유지하려다가 결국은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영광은 그렇게 오래 가지 못했고 오히려 수치스러운 그러한 결과만을 남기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도 이 모르드개처럼 영광, 이 영원한 영광, 이 영원한 영광을 우리가 따르며 그것을 추구하며 살아가야 하는데요. 베드로전서 1장 4절에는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한 것이라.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영원한 영광, 이 영원한 영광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생명, 그리고 구원과 축복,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신 그 약속을 우리는 얻기 위해서 우리 모두는 이 땅에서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영원한 영광은 절대 우리가 한순간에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인내와 그리고 연단과 이 시련하는 이 과정을 통과해야만 우리는 비로소 그 영원한 영광을 얻을 수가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그 길을 가셨던 것처럼 여러분, 십자가의 그 고난을 하나도 빠짐없이 묵묵히 참고 인내하며 모든 수모를 감당하시면서 그 길을 가셨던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가셨던 그 길, 그 길을 우리들도 함께 동참하며 그 길을 따라갈 때에 우리들에게도 영원한 영광이 주어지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온 세상을 이렇게 다스리는 가운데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메시지는 나가서 복음을 증거하라는 그러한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가 이 영원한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사는 이 과정 속에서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우리는 축복의 통로가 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교훈하고 있는데요. 마지막 3절 말씀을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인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의 다음이 되고 유다인 중에 크게 존경받고 그의 허다한 형제에게 사랑을 받고 그의 백성이 이익을 도모하며 그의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더라. 모르드개는 많은 사람들로부터 이렇게 사랑과 존경을 받는 이유를 보면 자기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고 모든 민족의 안위를 위해서 기꺼이 위험을 감수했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기록을 합니다. 한 사람의 헌신과 수고와 노력으로 인해서 유다 민족은 많은 복을 그렇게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이 우리들에게 무엇을 시사하는 것입니까? 물론 우리들도 우리들 보러 모르드개처럼 민족을 구하는 그런 영웅이 되라고 그렇게 말씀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영웅이 되면 좋겠죠. 하지만 그런 말씀이 아니라 우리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복이 흘러가는 그런 흘러가는 통로가 되라는 것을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의 이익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오히려 더 생각하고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하며 나보다 다른 사람을 먼저 생각할 줄 아는 그러한 사람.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을 분명히 축복을 해주시고 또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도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들을 성도로 부르시는 목적은 나의 유익만 구하며 살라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하고 또 다른 사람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도록 그 축복의 통로가 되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0장 24절에 그렇게 분명하게 말하고 있죠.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 어쩌면 내가 성화의 과정을 이렇게 걸어가는 것은 거창한 무언가를 했을 때에 우리가 성화의 과정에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작은 희생과 양보, 그리고 조금씩 조금씩 그것이 쌓여갈 때에 어느 날 내 자신이 걸어왔던 그 길을 돌아보면 나는 이미 그 성화의 그 깊숙한 과정을 걷고 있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에스더서의 이 전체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 말씀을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더의 마지막은 모르드개의 이야기로 끝을 맺습니다. 모르드개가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은 인물이긴 하지만 그는 여전히 2인자였습니다. 왕이 있었고 그 왕의 밑에 있는 2인자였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2인자를 더욱더 부각하면서 이 에스더서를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1등과 1인자를 기억을 하고 있잖아요. 올림픽을 봐도 1등은 기록하고 있지만 2등은 누군지 기억이 안 납니다. 세상에는 어떤 사람이 가장 위대한 사람이라고 얘기를 할 때 그 사람을 조력했던 2인자는 사실 기억에 없습니다. 이것이 세상의 이치인데요. 하나님이 다스리는 그 하나님의 나라는 오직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그 사람들이 하나님을 더욱더 바라볼 때에 하나님은 그를 기억하고 그를 사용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쩌면 이 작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더 확장이 되는 것이고, 작은 사람이 하나하나 모여 있을 때 그 큰 공동체를 이루고 그 공동체가 이루어짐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더욱더 크게 일어선다라는 것이죠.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일어나게 되며 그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 그 축복이 다른 사람들에게 흘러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온 세상을 다스리는 이 전능하신 하나님께 우리가 기꺼이 순종해야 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향한 그 구원의 메시지를 우리가 끝까지 증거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원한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고요. 예수의 제자로서, 그리고 하나님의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본을 쫓아서 많은 사람들이 나를 통해서 그 하나님의 축복을 그렇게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축복의 통로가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깨달음을 주시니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유다인들이 부림절을 기억하며 지키며 이렇게 화평과 진리를 전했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 주변에 믿지 않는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전하는 이 복음을 통해 많은 영혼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는 역사, 그리고 우리와 함께 연합하는 역사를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전능하신 그 하나님께, 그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다스린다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오직 주님께 순종하며 예수의 삶을 살아가는, 또 예수의 제자로서 예수님의 본을 쫓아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축복의 통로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일에 우리가 기꺼이 동참하게 하시고 남은 인생 주께 드리는 삶 살게 하실 줄 믿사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